와, 옥수수 진짜 많이 자랐네. 음, 저 지지대 거의 끝까지 다 올라갔고요. 좀 신기한 거는 여기 밭에 멀칭 안 한 거는 키가 좀 작게 자람. 신기하게 멀칭 한 거 네 개랑 멀칭 안 한 게 한 개 있는데, 키가 멀칭 한 거 네 개는 키가 비슷한데 한 개는 좀 많이 작아요. 멀칭의 효과 신기방기. 여기는 멀칭 안 한, 비료도 잘 안 들어간 노지 텃밭 옥수수. 원근감 확인하기 위해서 밖에서 찍어봐도 반대로 찍어봐도 확실히 우리 밭에 키가 크고, 대파 대파 이만큼 자랐고, 대파는 좀 비슷하게 자라는 것 같긴 한데 이쪽 대파는 좀 더 잘 자란 것 같기도 하다. 대파 이렇게 자라고 있고, 딸기는 이제 거의 끝물인가. 아, 뭐 싹 다 먹었더만. 이제 딸기 별로 없고, 꽃도 이제 별로 없고, 여기는 이제 한번 뒤집어 엎고 다른 걸 준비할 때가 됐나 싶습니다. 여기 애플수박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좀 군데군데 이렇게 계속 잘 올라갈 수 있게 집게로 고정해주고 이렇게 넝쿨 잘 타고 올라갑니다. 넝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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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뭐 엉켜가지고 잘 올라가고 있고, 진딧물도 좀 뒤진 것 같기도 하고, 여기도 넝쿨 잘 올라가고 있죠. 위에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, 아, 걱정이다. 지금 모자랄까 봐 걱정이고, 이거 뭐 이런데 이제 암꽃들이 하나씩 보이는데 얘들을 키워줄, 한번 재미삼아 한번 키워볼지 말지. 이거는 잘라야겠다.
지지할 데도 없고. 여기 거 내가 잘라줬나? 음, 수꽃이 하나 있네. 수꽃인데 진딧물이 또 하나 달라붙었네.